물론입니다. 아래는 이천이십육 년형 BMW 엠 파이브에 대한 매력적인 한국어 리뷰입니다. Shift Verse 유튜브 채널용으로 인트로 없이 바로 본론으로 시작하며 실내 설명은 생략했습니다. 약 천 단어 분량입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BMW 엠 파이브는 단순한 퍼포먼스 세단을 넘어 미래의 고성능 자동차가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야 하는지를 보여주는 결정체입니다. 이름만 들어도 심장이 뛰는 엠 파이브라는 배지는 이제 새로운 시대를 맞이해 더 강력하고 더 똑똑하고 더 정교화된 모습으로 돌아왔습니다. 하이브리드 powertrain으로 무장한 이천이십육 년형 엠 파이브는 단순히 친환경을 향한 타협이 아닌 오히려 더욱 진화된 드라이빙의 쾌감을 제시합니다. 이번 엠 파이브의 하이라이트는 단연 powertrain입니다. 비엠더블유는 이 모델의 사 점 사 리터 브이에잇 twin turbo 엔진과 전기 모터를 결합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적용했습니다. 합산 출력은 무려 칠백십팔 마력. 이 수치는 엠 파이브 역사상 가장 강력한 수치일 뿐만 아니라 경쟁 모델들과 비교했을 때도 압도적인 수준입니다. 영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가속 시간은 단 삼 점 오 초로 무게 증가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폭발적인 성능을 자랑합니다. 놀라운 점은 이 엄청난 성능이 단순히 직선 가속에 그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비엠더블유는 이번 엠 파이브의 새로운 섀시 튜닝과 intelligent AWD 시스템인 스리브를 더욱 정교하게 다듬어 트랙에서도 일상에서도 균형 잡힌 주행 성능을 보여줍니다. 드리프트 모드까지 지원하는 이 시스템은 운전자에게 마치 레이서가 된 듯한 쾌감을 전달합니다. 한마디로 말해 이 차는 당신이 원하는 만큼 얌전할 수도 미쳐 날뛸 수도 있습니다. 디자인 면에서도 엠 파이브는 압도적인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전면부는 더욱 와이드해진 kidney 그릴과 샤프한 헤드램프 디자인이 조화를 이루며 단번에 이 차가 일반 다섯 시리즈가 아님을 각인시킵니다. 프론트 범퍼의 에어 인테이크는 단순히 공격적인 분위기 연출을 넘어서 실제로 냉각 성능을 높이기 위한 기능적 설계로 이어집니다. 옆면의 실루엣은 기존보다 조금 더 근육질로 다듬어졌고 후면에서는 대형 디퓨저와 쿼드 배기구가 보는 이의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비엠더블유는 공기역학적인 측면에서도 큰 발전을 이루었습니다. Active air flap, 지능형 냉각 시스템, 그리고 하부 aerodynamic 설계는 단순히 연비 개선을 넘어서 고속주행 안정성과 코너링 시 접지력을 극대화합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엠 파이브는 그저 빠른 차가 아니라 똑똑하게 빠른 차입니다. 무게가 기존 모델보다 늘어났음에도 불구하고 비엠더블유는 정교한 무게 배분과 서스펜션 튜닝을 통해 이를 거의 완벽하게 상쇄했습니다. 카본 루프와 경량 알루미늄 섀시 파츠들은 하이브리드 시스템의 추가 무게를 효과적으로 커버하며 운전자에게 민첩하고 날카로운 반응을 선사합니다. 이번 모델에서 인상적인 또 하나는 전기주행 모드입니다. 완전 충전 시 약 오십에서 육십 킬로미터 위 순수 전기주행이 가능하며 도심 출퇴근이나 짧은 이동 시 내연기관을 전혀 사용하지 않고도 주행이 가능합니다. 이는 단지 연비 전략의 차원을 넘어 환경과의 공존이라는 현대 고성능차의 새로운 기준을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조용한 전기주행 모드에서 버튼 하나로 순식간에 괴물 같은 퍼포먼스를 끌어내는 경험은 오직 엠 파이브에서만 느낄 수 있는 감동입니다. 또한 비엠더블유는 엠 파이브의 최첨단 주행 보조 시스템과 오티에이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기능을 탑재하여 시간이 지나도 차량이 계속 진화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했습니다. 고속도로 반자율 주행은 이제 단순한 기능이 아니라 실제로 신뢰할 수 있는 수준에 도달했고, 운전자 보조 시스템은 스포츠 드라이빙을 방해하지 않으면서도 적절한 개입을 통해 안정감을 더해줍니다. 비엠더블유 엠 파이브는 항상 전통과 혁신 사이에서 균형을 잘 잡아왔습니다. 이번 이천이십육 년형 엠 파이브는 그 어느 때보다도 대담한 전환점에 서 있습니다. 하이브리드 powertrain을 탑재한 첫 엠 파이브, 전기주행 모드를 갖춘 엠 파이브, 그리고 칠백 마력을 넘긴 엠 파이브. 모두 낯설지만 동시에 엠 파이브답습니다. 익숙하면서도 새로운 감각을 전하는 이 모델은 단지 비엠더블유 팬들뿐 아니라 퍼포먼스 세단을 찾는 모든 이들에게 강렬한 메시지를 전합니다. 전기차 시대에도 M은 여전히 M이다. 이 문장은 이번 엠 파이브를 설명하기에 가장 적절한 표현일 것입니다. 빠르게 변화하는 자동차 시장에서 비엠더블유는 퍼포먼스와 지속 가능성, 전통과 기술 사이의 절묘한 균형을 다시 한번 증명해냈습니다. Shift Verse 시청자 여러분, 이 차는 단순한 차가 아닙니다. 이것은 시대를 초월한 기계입니다. 차세대 퍼포먼스를 경험할 준비가 되셨나요? 이천이십육 비엠더블유 엠 파이브는 그 대답이 될 것입니다. 원하는 스타일이나 포인트가 더 있다면 맞춤으로 수정해드릴 수 있어요.